기아 광명공장 전기차 전환에 반기 든 노조, 고용 보장부터. 기아의 국내 삼 대 생산거점의 하나인 오토랜드 광명이 전기차 생산기지로 탈바꿈하는 수순을 밟고 있지만 노조가 제동을 걸고 나섰다. 신규 채용과 고용보장 등 노조의 요구를 우선 받아들여야 사측의 전동화 설비 전환을 받아들이겠다는 것이다. 이십오일 업계에 따르면 기아는 지난 십팔일 오토랜드 광명에서 노조 대상으로 엠브이 양산 준비 설명회를 열고 일 공장의 후속 차종인 전기차 이브이세븐 생산 설비 공사를 올 칠월부터 진행하겠다고 알렸으나 노조가 거부했다. 노조가 사측에 요구해온 고용보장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이유를 내걸었다. 중형 전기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인 엠브이는 전작 이브이식스에 이어 기아가 두 번째로 선보일 이지엠피 기반 전용 전기차다. 차명은 이브이세븐 또는 이브이에잇이 유력하다. 기아는 이브이식스 후속 차량을 오토랜드 광명에서 생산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기아 노조 관계자는 소하리 공장 자체가 작다. 기존 공정을 일부 축소하고 배터리 공장을 들여오는 것을 사측이 제안했다며 내연기관 물량도 생산을 안 할 수 없다 보니 기존 공정을 외부로 빼고 다시 조립, 결합해서 들여오겠다는 게 사측 구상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사측 계획대로라면 기존 공정이 줄면서 백여 명 정도 일자리가 없어질 것으로 노조는 보고 있다며 사측은 정년퇴직 등 자연 감소를 통한 일자리 감소를 계획하고 있는데 신규 채용으로 자연 감소분을 메워달라고 요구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에 대해 기아 관계자는 설명회가 진행된 것은 맞지만 아직 얘기가 오가고 있는 단계라고 했다. 전기차에 들어가는 대당 부품 수는 내연기관차의 삼분의 이 수준으로 대폭 축소된다. 이에 따른 일자리 축소가 예상된다. 고용 안정이 전제되지 않은 전기차 전환을 노조가 반대하는 이유다. 오토랜드 광명이 전기차를 생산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 이브이식스와 니로 이브이는 오토랜드 화성이, 소울 이브이와 봉고 이브이 등은 광주 공장이 생산해왔다. 오토랜드 광명은 그동안 카니발, 케이나인, 스팅어, 스토닉 차종을 주로 생산했다. 이브이식스 후속 모델 양산 시점에 맞춰 기존 카니발을 하이브리드와 전기 등 전동화 모델로 전환하고 스팅어는 단종할 계획이다. 기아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주요 시장 전동화 전환을 선언한 뒤 오토랜드 광명을 삼 대 생산 거점 중 하나로 육성할 예정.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팔십팔만 대 이상의 전기차를 판매하고 친환경차 비중을 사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는 목표를 세웠다. 업계에선 완성차 제조사들의 전동화 과정에서 현대차, 기아의 강경 노조가 걸림돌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현대차 그룹은 미국 현지에서 직접 전기차를 생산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은 지난해 십일월 미국에서 직접 전기차를 생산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다. 현대차와 기아 미국 법인에는 별도의 전기차 생산 라인 및 전용 플랫폼이 없어 앞으로 출시될 전기차 모델을 현지에서 생산하려면 내연기관 설비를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교체해야 한다. 정 회장이 미국 생산 공장을 전기차 라인으로 바꾸겠다고 밝힌 만큼 투자도 뒤따를 예정이다.
신현아 한경닷컴 기자 이메일 주소.